강호TV예요. 어딨어요?
여기요.
오프닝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보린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강호와 함께 여기에서 지난번에 끝난 데에서 같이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 농작물을 다시 캘게요.
제가 어디서 끝났죠?
이제 집 지어야죠.
그거 금곡갱이 했어요?
아니요.
하셨잖아요. 나무 집 만들어야 되니까 일단 나무를 캐러 가자.
저희 집에 나무 엄청 많아요.
네. 자동 점프가 안 되네.
저는 좀 더 캐고 가죠.
자, 제가 나무를 캐고 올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나무를 다 캤습니다. 참나무 원목 9개, 자작나무 원목 5개예요. 이제 이거를
좀 나무 좀 주세요.
네, 잠깐만요.
그냥 나무 좀 줘요.
아, 그냥 나무 다 없는데.
아니, 좀 줘요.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응? 내가 집 만들어야 되는데 참나무 줄까? 그럼 집은
가요. 저기 나무요.
4개나 썼네.
20개에서 100개 남은 거예요.
일단 제가 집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제가 감기에 걸렸는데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조심 안 하면 아주 고통이 돼요. 여기도 말해. 아, 그리고 강호TV도 강호님 팬들 이름이 뭐예요?
응?
강호님, 아니에요. 강호님 팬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그리고
아주 농사 심을 때 아주 좋은 날씨네요. 비 그쳐주게요.
맘대로예요.
응. 네.
자, 내 완성도를 보실 건가요? 아니면 만드는 작업을 계속 보실 건가요? 보람인데, 만들고 나서를 보실 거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만들고 나서 봐요. 짠! 저희 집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좀 낮긴 하지만 이렇게 밑에를 반블럭으로 채웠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는 계단으로 만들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 이렇게 벽을 보면 이쪽은 이렇게 자작나무로 되어 있고요. 뭐 뒤쪽은 안 봐도 알겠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냥 벽이고요. 이쪽 옆은 그냥 자작나무가 없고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집 인테리어는 어차피 안 해도 되니까 하지는 않았고요. 아, 그리고 제가 크리에이티브 모드에서 나무로 만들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 밑에 제 이거 인벤토리 보시면 제가 아주 이걸 만들고 했다는 것이 나옵니다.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했으면 이게 64기로 돼 있었겠죠? 여튼
아닙니다. 크리에이티브 모드로 해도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네, 여튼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다음에 봐요. 구독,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에 봐요.